내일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내란 우두머리 방조 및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등에 관한 1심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 전 총리는 법정에서 계엄 선포에 동의한 적이 없고 오히려 이를 막기 위해 노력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책임을 피하기 위한 비겁한 변명에 불과합니다. 지난주 윤석열의 체포방해 혐의 1심 선고에서 법원은 비상계엄 선포가 실체적 절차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위헌 위법한 행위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윤석열이 국무위원들의 계엄 심의 의결권을 침해한 점을 유죄로 인정하면서 비상계엄은 애초부터 헌법과 법률의 테두리를 벗어난 중대한 국가범죄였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판단 앞에서 한덕수 전 총리의 주장은 설 자리가 없게 되었습니다. 국무총리로서 그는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막아야 할 헌법적 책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를 막기는커녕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했고 국무위원들의 출석을 독촉했으며 더 나아가 계엄 해제를 위한 국무회의 소집마저 지연시켰다고 합니다. 이는 명백히 내란 우두머리를 방조한 행위이며 동시에 내란의 중요 임무에 종사한 행위입니다. 법률적으로도 정치적, 도덕적으로도 그 책임은 실로 막중합니다. 이 재판은 단순히 한덕수 개인의 형사 책임만을 묻는 사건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처음으로 비상계엄과 국무위원의 책임을 정면으로 다루는 내란죄 재판이며 권력 핵심부에 있던 인물도 헌법을 유린하면 예외 없이 엄중한 처벌을 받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분수령입니다. 사법부가 이번 판결을 통해 민주주의와 정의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반헌법적 국가범죄 세력에 엄중한 단죄를 내려야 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